안녕하십니까. 건강장수 프로젝트 수면 전 2분 운동. 오늘은 하루 종일 고생한 우리 다리, 그리고 퇴행성 질환이 왔을 때 무릎 안쪽에 통증이 많이 옵니다. 왜? 여기가 몸에 체중이 실리는 부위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가 많이 피로가 누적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안쪽을 풀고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을 2분간 하고 주무시자는 겁니다. 무릎이 이 안쪽이 아픈 경우가 정말 많아요. 무릎 안쪽에는 봉공근, 박근, 우리 햄스트링 근육이 이렇게 여기서 만납니다. 만나는 요 근육이 계속 긴장이 와요. 체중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. 그냥 자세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스트레스 때문에도 여기는 문제가 오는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안쪽 근육을 손으로 톡톡톡톡 쳐주세요. 시원해요. 그리고 요 무릎에서 약간 바로 위, 여기 위에서 바로 위 부위들이 훨씬 더 좀 아파요. 이 부위를 한 번씩 지압을 해주자고요. 시원합니다. 하다 보면 정말 아픈 자리들이 있을 거예요. 그게 조금 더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운동 하나만 하자고요. 요거 정말 잘 안 해요. 잘 안 하시는데 잠자기 전에 꼭 하고 주무셔 보세요. 좋습니다. 자, 옆으로 누우시고요. 자, 옆으로 누웠죠. 옆으로 눕고 다리를 앞쪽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다리를 이 상태에서 어디로? 그대로 드는 겁니다. 그대로. 앞으로도 아니고 뒤로도 아니고 그냥 90도로 그대로 들어요. 왜? 이 안쪽에 있는 근육군들을 강화해야 이 무릎 안쪽으로 약해지는 부분들을 해소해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것만 한쪽이 1분씩, 반대쪽도 1분씩 해서 꼭 2분간만 하고 주무시면 좋겠습니다.